운명은 때로 가장 고귀한 일을 가장 치명적인 장소로 인도합니다. 그는 임금의 첩이 낳은 아들 이윤이었습니다. 왕가의 핏줄을 숨기고 세상을 얻고자 스스로 상인의 그림자가 되었습니다. 그의 가짜 이름은 송현우였습니다. 송현우는 가장 밑바닥부터 시작했습니다. 장터의 먼지 속에서 세상의 이치와 돈의 셈법을 익혔습니다. 왕자의 교만함을 버리고 천한 상인의 지혜를 배워야 했습니다. 그의 성공은 가짜 이름 위에 쌓인 위태로운 성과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길목에는 예상치 못한 운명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가 모시는 상단 행수의 외동딸 소이. 그녀는 이미 그의 고귀한 눈빛 속에 숨겨진 왕가의 핏줄을 꿰뚫어 보는 듯한 위험한 호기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송현우 나으리, 장부의 셈이 틀렸어요. 은 한 잎에 왕가의 핏줄이 가진 욕망이 몇 개나 붙는지 그것도 계산해야지요.
아가씨는 지나친 것을 보시는 듯합니다. 저는 그저 계산을 따를 뿐입니다.
계산만 따르는 이는 행수가 될 수 없어요. 욕망을 읽는 자만이 행수가 되죠. 그리고 나으리의 눈빛은 계산만 따르는 자의 것이 아니네요.
소희의 질문은 이윤의 숨겨진 심장을 찔렀습니다. 그들의 만남은 곧 궁궐의 금기와 시장의 탐욕을 뒤흔들 파국의 서막이었습니다. 그는 그녀를 피했습니다. 왕가의 숙명을 짊어진 자가 상인의 딸과 섞이는 것은 자신이 쌓아올린 모든 계획을 무너뜨릴 위험한 죄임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가장 절제해야 할 밤, 그녀의 그림자가 그의 처소 앞에 섰습니다.
현우 나으리, 밤바람이 찹니다. 당신의 진짜 이름을 이 바람이 부를까 두렵지 않으세요?
내 이름을 아시오? 그 이름을 입에 담지 마시오. 당신의 호기심이 나의 모든 것을 파멸시킬 수 있소.
파멸이라? 흥미롭군요. 내 아버지의 재산, 당신의 숨겨진 왕가의 핏줄까지. 난 그 모든 것을 걸고 싶어졌어요. 당신을 진정한 왕으로 만들고 싶어졌죠.
그녀의 도발은 이윤은 왕자로서의 자존심과 남자로서의 욕망을 동시에 흔들었습니다.
그는 그녀를 밀어내야 했으나 그녀의 눈빛 속에 담긴 타락한 약속을 거부할 수 없었습니다.
날 막지 마세요. 당신의 비밀은 이미 나의 비망록에 기록되었으니.
왕자 이윤은 스스로 송현우라는 이름을 택했지만 그의 고귀한 피는 상인의 흙먼지 속에서도 숨겨지지 않았습니다. 특히 소희의 눈빛 앞에서 더욱 그러했습니다. 그녀의 호기심은 이미 왕가의 금기를 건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이윤의 가짜 장부 속에서 진짜 욕망을 읽어냈습니다. 단순한 상인의 성공을 넘어 궁궐을 뒤엎을 권력에 대한 갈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 비밀을 자신의 비망록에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며칠 밤 이윤은 불안에 떨었습니다. 소희가 가진 비망록은 그의 생명이자 목줄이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그녀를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달빛 아래 그녀의 처소로 향했습니다. 그의 발소리는 왕자로서의 오만함이 아닌 가장 절박한 사내의 떨림이었습니다.
아가씨, 그 비망록을 보여주시오. 나에 대해 무엇을 기록했소? 어디까지 알고 있어?
글쎄요. 보여줄 수도 보여주지 않을 수도 있지요. 비밀이란 가장 값비싼 물건이니까요. 나으리께서 그 값을 치를 용의가 있는지부터 묻고 싶네요.
값이 무엇이든 치르겠소. 나의 가짜 신분을 묻어줄 수 있다면.
가짜 신분이라. 난 당신의 가짜가 아닌 진짜를 원합니다. 당신의 왕가 핏줄이 가진 모든 것을 걸어야 할 겁니다.
그녀는 비망록을 펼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녀의 눈빛이 이윤의 숨겨진 욕망을 낱낱이 기록했습니다. 등불의 그림자가 그들 사이를 맴돌았고 침묵은 칼날처럼 날카로웠습니다. 이윤은 스스로의 처지에 절망했습니다. 왕자로서의 숙명은 궁궐 밖에 버려졌고 상인으로서의 삶은 이 여인의 손아귀에 있었습니다. 그는 고귀한 왕가의 피를 가졌으나 지금은 상인의 딸에게 목숨을 구걸해야 할 처지였습니다.
당신은 왜 왕관 대신 주판화를 택했나요? 진짜 왕이 되는 것이 두려워서? 아니면 나의 욕망이 더 커서?
나는 이 세상의 부조리를 알고자 했을 뿐이오.
부조리라. 당신의 진짜 이름을 세상에 퍼뜨리면 그것이야말로 가장 큰 부조리가 될 겁니다. 하지만
소희는 이윤의 턱을 들어 올렸습니다. 그녀의 손길은 뜨거웠으나 그 눈빛은 냉철한 계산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 순간 이윤은 자신이 갇힌 감옥이 궁궐이 아니라 이 여인의 눈빛임을 깨달았습니다.
나는 당신을 파멸시킬 수도 왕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 비망록에는 당신의 가짜 이름과 진짜 운명이 함께 기록되어 있으니까요.
이윤은 더 이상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왕가 핏줄을 건 최종 도박을 결심했습니다. 그는 소희가 가진 비밀의 힘과 치명적인 욕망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좋소. 나의 금지된 욕망은 당신의 질펀한 욕망과 다르지 않소. 나를 파멸시키든 왕으로 만들든 나의 모든 것은 이제 당신의 비망록에 맡기겠소.
현명한 선택입니다. 나이 왕자님, 이젠 우리의 비밀 장부를 시작할 시간입니다.
그 순간 왕가의 고귀한 피는 상인의 금지된 욕망과 섞여버렸습니다. 그들의 로맨스는 이제 가장 위험한 공모가 되어 조선의 모든 질서를 뒤흔들 준비를 마쳤습니다. 왕자 이윤은 이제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습니다. 그의 왕가의 피는 소희의 욕망에 굴복했고 그의 가짜 이름인 송현우는 그녀의 비망록에 묶여버렸습니다. 그들의 금지된 로맨스는 권력을 향한 가장 위험한 공모가 되었습니다. 소희는 이윤을 시험했습니다. 아버지 행수의 장부를 훔쳐와 그에게 건넸습니다. 장부 속에는 상단의 모든 비밀, 그리고 궁궐로 향하는 은밀한 셈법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이윤은 주판알을 굴리면서도 그 셈이 곧 자신의 목숨을 건 도박임을 알았습니다.
나으리, 이 장부는 아버지의 심장과 같아요. 이 속에는 임금께 바치는 진상의 비밀, 그리고 우리 상단의 가장 어두운 거래가 모두 담겨 있지요.
이것을 나에게 왜 건네는 것이오?
아버지의 자리는 당신의 것이 되어야 하니까요. 당신의 왕가 핏줄과 나의 상단 자본이 합쳐지면 이 조선의 금기 따위는 무너뜨릴 수 있어요.
이윤은 손을 뻗어 소희의 손에 쥐어진 장부를 받았습니다. 그 순간 복도 끝에서 행수의 묵직한 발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두 사람의 숨결이 멈췄고 등불의 불빛마저도 공포에 질린 듯 흔들렸습니다. 이윤은 장부를 품에 숨겼습니다. 찰나의 순간 그는 소희의 그림자 뒤에 몸을 숨겼습니다. 들킬 듯 말 듯한 숨막히는 침묵. 행수의 그림자는 문 앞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이윤은 그 짧은 찰나에 신분이 발각될 파멸의 공포를 맛보았습니다. 위기가 지나간 후 소희의 눈빛은 더욱 도발적으로 빛났습니다. 그녀는 이미 이윤의 두려움과 욕망을 모두 계산했습니다. 그녀는 이윤의 턱을 들어올렸고 그에게 금지된 대가를 요구했습니다.
나으리는 방금 나의 비밀 뒤에 몸을 숨겼어요. 이젠 당신의 비밀을 나의 비망록에 영원히 기록할 차례입니다.
당신은 나를 어디까지 끌어내릴 생각이요?
궁궐의 왕자까지요. 하지만 그 전에 당신의 고귀한 피가 상인의 질펀한 욕망과 완전히 섞여야 합니다.
그녀는 비망록을 펼쳤습니다. 그 속에는 왕자 이윤이라는 진짜 이름과 상인의 행수 송현우라는 가짜 이름이 나란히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두 이름은 그녀의 손에서 가장 위험한 운명으로 합쳐지기 시작했습니다.
날 막지 마세요. 이윤, 당신의 진정한 비망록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그들의 금지된 로맨스는 이제 조선을 뒤흔들 파국적인 권력투쟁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왕자 이윤은 밤마다 행수의 장부를 펼쳤습니다. 그 장부는 상단의 비밀이 아닌 자신의 파멸로 가는 지름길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는 죄책감에 시달렸으나 그 죄책감은 소희가 주는 금지된 달콤함 앞에서 무력해졌습니다. 소희는 이윤의 죄책감을 이용했습니다.